피나는 노력을 해가지고 잠 못 자고 엄청 고생하셨겠는데, 아이고, 신학대학 졸업하고 암이 걸려버린 거죠. 누가 제일 원통했을까요?
목사님.
우리 집 사람이 그렇게 원통한 모양이에요. 얼마나 통곡을 하고 목이 매, 말을 못해요. 목이 접어져요. 내가 생각해봐도 야, 얼마나 원통하고 억울하고. <laughs> 그러면은 병 들려버렸어요. 그러면은 입으로만 설교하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심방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는데 생각다 생각다가 한 것이, 아, 내가 글을 쓸 줄 아니까 글을 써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전도도 편지로 한 거예요. 심방도 편지로 한 거죠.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죠, 내가. 근데 그게 굉장히 효과적이었어요. 야, 쓰다가 쓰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느 날은 피를 놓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칼럼을 중지를 시켰어요.
편지를 왜 심방을
근데 야단 났어요. 내가 당신 글 읽으면서 일주간을, 한 주간을 기다리는데 왜 안 쓰느냐 이거죠. 나는, 음, 원래, 에, 책을 많이 읽었어요. 촌놈이 막 눈에 잡히는 책은 다 읽고 없으면 빌려가 읽고 그러면서 어느 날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친구 한 놈하고 둘이서 짝이 맞아가지고 김복태라고 지경에서 장로가 됐는데, 성만아, 우리 이제부터 문학 버리자. 소설이니 뭐 그걸 다 버리자. 그래, 버리자. 그래가지고 두 놈이 갖고 있는 책들, 지금이야 별까지 그때는 책 한 권 살려면 어려운 시절 아니에요. 책이고 나는 썼던 글 한 박스 되는 거 전부 갖고 그것도 불질러 버리려니까 참 마음이 안 좋더라고. 아무도 안 보는 그, 어, 언덕에 가가지고 두 놈이 다 태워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다시 펜을 잡을 때가 이십오 년이 됐더라고. 하나님, 이십오 년 전에 버린 문학을 다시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편지로 전도하고 편지로 심방하고 그랬어요. 왜? 입으로만, 설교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인간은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맞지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얼마나 눈물로, 얼마나 땀으로 심었느냐, 그것이 거두어지는 날이죠. 열매로 수확되는 거죠. 섬긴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뿌리를 찾아야 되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 예수를 희생시키는 그 사랑에서 뿌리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찾아서 우리도 섬겨야 되는 것이죠. 요즘은 집에서 제가 매일같이 하루에 두 시간씩 영성일기를 쓴다 그랬지요. 어, 여러분도 그거 한번 써보세요. 너무 은혜스럽습니다. 나처럼 두 시간씩 쓸 시간 없으면은 짧게 삼십 분씩이라도 쓰세요. 요즘 요한 일, 이, 삼 서를 어, 쓰고 그것으로 가지고 또 기도하고 그럴 때 요한 일, 이, 삼 서는 요한 사도가 썼거든요. 요한 사도는 무슨 사도예요? 사랑의 사도예요. 요한 일, 이, 삼 서가 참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읽으면서 아, 이런 말씀이 또 새롭게 내 가슴에 부딪힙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 일서 있는 말씀이에요. 요한 사도는 일, 이, 삼 서 사랑, 성경을 쓰면서 전부 내용이 사랑이에요. 전부 짧아요. 석 장 아니면 넉 장 이런. 그래서 지난번에 숙제를 내줬더니 숙제하시는 분은 권찰님 혼자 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 집에 가셔서 이번 주에는 다 짧아요. 읽을만 해요. 요한 일, 이, 삼 서를 하루에 다 못 읽으면은 일주일에 다 못 읽으면 하루에 한 장씩만 읽어요.
근데 늦게 숙제 내주신 거는 제가 전번 일요일부터 숙제 계속 해요.
했어요.
찬송 그거 하고 하는데 기도를 할 수가 없어가 전에 목사님이 그 남들이 했는 기도문 하나를 요만한 책을 하나 사주셨어요.
어. 어.
안 읽어봤는데 제가 하지는 못해도 그거라도 뺏겨 서자 싶어서 하루 한 장 그걸 쓰거든요.
어. 너는 똑똑하다. 학교 다니 공부 잘했겠다.
그랬는데 목사님이 노트를 큰 거를 하라 했는데 저는 별로 안 쓴다고 적은 걸 일부러 골라가 했어요.
<laughs> 아, 음. 아, 아, 어, 그것도 크네.
했는데 성, 찬송가하고 성경책 했는데
아,
어, 어, 숙제를 다 했네, 얘.
요 한 페이지만 썼는데 요만큼만 요만큼만 그래가지고 아래원에 갔다가 한 시대 갖고도 쓰고 일단은 더 쓰지는
아,
어,
못해도 못 쓰고는 자지 말자 이래갖고 늦게까지는 이제 그걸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어, 그렇지.
예.
창세기부터 그냥 한 장, 찬송가 한 장, 주기도문, 그 다음에 기도는 못하니까 그거를 뺏겼어요.
그래 되죠.
그래 그래갖고 그거 쓰면서 이거 믿음이 몇 번 있는지 사랑이 몇 번 있는지 숙제 내주셨는데 그거 나 찾아보도 안 했어요.
음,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살아온, 음,
그거는 못 쓰겠더라고요. 말도 못하지는 않는데 그 자체가 안 돼서 그래 이가 자꾸 이것도 쓰고 남들 기도했는 게라도 쓰다 보면 알게 되겠지 싶어서
아, 그럼,
예,
그냥 쓴 거예요.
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기도문 쓸 때 옆에 있는 김옥분, 나는 권사님이 좋아요.
예. 그냥 쓴 거예요.
권사님을, <laughs> 권사님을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우리 등대교회가 등불이 날마다 잘 비춰지게 해주고 그런 거 쓰면 되지.
그런데 그 시간이 안 나는 게 제가 이거 마치면 한 시 넘을 때도 있어요. 새벽에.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생각 못 하고 하다가도 놔두고 가다가 왔다가 어떤 데는 두 시간 세 시간 차로 돌아다닐 때 있거든요. 요거 하는 것도 엄청 제가 진짜
예.
아, 그럼.
해봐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지.
예, 그 정신이 요거부터 하고,
예.
그리고 하나님이 그거 다 기억하시니까,
조금, 좀. 예, 예.
그러니까 새벽 한 시 넘도록 혼자 앉아가 그 밖에 앉아가 써요.
뭐, 음, 아이고야.
성경 한 장 써야지, 찬송 하나 써야지, 기도문 써야지.
이거 쓰다가
평강에 이런,
예,
쓰다가 가고 그러고 이제 아 성경책이니까 글씨를 날리 쓰지 말고 미음을 쓰면 삼각하는데 그래도 네모로 써가 이래가 쓰려고 애를 쓰는데 잘 안
예. 어, 정자로 쓰면 예.
내처럼, 내, 내처럼 두 시간 쓰지 마시고
되더라고요. 쓰지도 못하는 거를.
아유, 그러시.
이십 분 써도 돼요. 짧게 써도 돼요.
난, 난 쓰는 거는 못 그거는 뭐 그냥 이거 빼 진짜 찬송가 뺏기 쓰는 거죠.
이렇게 써도 돼요.
권사님 쓰고 있어.
예.
찬송가하고 성경 말씀 한 장씩
쓰면 글도 늘고, 서 있어.
어떤 한 장은 굉장히 길거든요.
한, 한 장, 예, 한 장씩만 쓰고 주기도문 하고
읽는 것보다 서 있어.
예.
그, 그, 또 기도문 그거 하나 뺏기고.
잘하네.
집사님 그래 아주 일 등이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쓰는 거는 못 써요.
십팔 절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심아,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아, 네.
인생도 나그네예요. 나그네죠. 내가 시적인 사람이라 그러니까 인생이 나그네예요. 오늘은 여기 왔잖아요. 그죠? 여기 내가 올 줄은 어찌 알았겠어요? 그러니까 나그네니까 정처가 없는 거예요. 어디든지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언제 떠날지 모릅니다. 어디로? 이 세상에서 천국으로 갈지 모르잖아요. 막 여기 구십 대 다 된 노인인데 저는 원래 다 죽어가려 할 때 우리 동기 목사가 자기 어머니가 천제단을 쌓으신 거예요. 천제단. 금식 기도를 천 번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다 죽어가려 하고 기도원에 있으니까 이 녀석이 한밤중에 찾아와가지고 우리 동기들이 전부 날 보고 형님이라 그래요. 형님, 저희 엄마가 기도해보니까 형님 안 죽는다요. 칠십아홉까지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그때는 그게 엄청 희망이었어요. 삼십 대 초반에, 사십 대 초반에 죽는다고 유언까지 다 하고 이랬는데, 어, 이 녀석이 어디 형님 안 죽습니다. 자기 엄마가 기도해보니까 칠십아홉까지 산다. 금년에 만 칠십아홉이에요.
예.
그 금년까지 살아서 오래 살았다, 그죠?
어.
그런 거는 정말, 어, 아무것도 아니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때는 대단한 희망이었어요. 아니, 지금 생사가 눈, 눈에 앞에 있는데 칠십아홉까지 산다는 건 그때 나이로 계산되면 한 삼십오 년은 더 산다 그랬어요.
음.
잘하면 삼십오 년도 더 그죠?
살았죠.
여러분 만나보니까 난 못 죽겠다.
그래요. 아이고.
<laughs> 그죠?
아유, 목사님 설교 아주 좀 더 해야 돼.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섬기며 살아야 돼요. 왜 인생은 나그네라는 것을 제가 말씀하고 싶으냐면 언제 떠날지 모르잖아요. 언제 만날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 땅에 얼마나 있을지 모르니까 그걸 우리가 사명을 삼고 살아야죠. 요새 제일 기분 좋은 거는 우리 창진이 형제가 와가지고 저를 하니까 제가 열심히 기도해요.
아니야가 볼수록 인물이 많다고요. <laughs> 전반이가 가고
아무도 모른다, 그죠? 어떻게 만났을까요?
예, 젊음이 좋아.
그렇게 여기 와가지고 한 공동체가 되니까 만났잖아요.
아멘.
그래요. 이제 천국까지 같이 가야 되잖아요. 맞지요?
그래서 이제 혼자서 이 설교 준비하다 노래도 불렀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가는 그, 그 누구 노래인지 잊어버렸는데, 나 유행가도 잘 모르는데 다 잊어버렸어.
최희준이.
<laughs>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뭐 그런 노래 있지요. 저는 살아온 시간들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언제인가 부르면은 갈 준비를 하고 살아갑니다. 사는 날 동안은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매일같이 기도합니다. 많은 사랑 나누고 많은 덕을 쌓고 또 날마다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 없이 떠나면 안 되죠. 천국 가서 하나님이 묻잖아요. 내가 살아온 거 다 보여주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는 날 동안 하나님 뜻대로 삽시다.
아멘.
많은 사랑 나누고 덕을 많이 쌓고 이 땅에서도 복 있는 자로 살아야 되죠. 그죠? 많이 베풀고 지극히 사랑해야 됩니다. 대충대충 살면 안 되죠. 우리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했는데 우리는 입으로만 대충대충 그러다 그 능력, 사랑이 나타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설교 준비하다가 마태복음 오 장이 읽고 싶어요. 마태복음 오 장 쭉 이건 복 있는 사람은 이래 나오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결론이 그겁니다. 섬기려 하면은 예수님처럼 섬기려 하면은 낮아져야 됩니다. 내 것 생각하고 내 나를 먼저 생각하고 그래서는 섬길 수가 없어요. 상대편을 생각하고 그분의 아픔과 눈물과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 그걸 깨달아야 섬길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아, 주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는 이게 진리예요. 섬기다가 함께 천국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섬김의 도를 가르쳐 주시고 당신이 실제로 십자가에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쏟아주시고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의 설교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습니다. 예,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이 험한 세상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나라를 만들면서 예수의 진리를 증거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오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우리 최창진 형제, 어느 훗날 우리 다 같이 천국에서 만나서 살아온 이야기들 하면서 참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희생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 용기 주심, 전도하게 하심, 헌신하게 하심이 여기 머리 숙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이건 목사님 그.